아! 아! 스텝 vs 파스트 상식대회 한번 열어줘. 어, 근데 재밌겠는데? 오케이. 한번 들어가자. 너무 일방적이라 노잼될 것 같아서 봐드린다는데 <laughs> 괜찮아. 한번 해봐. 십구 곱하기 십구는? 일, 이, 삼, 땡. 진짜 이거를 바로 말 못하네. 다 지났는데 하는 거 보소?
나왔다. 히나 궁극기 십구 십구.
이십오 엑스 이십오.
이십오 곱하기 이십오? 자꾸 나에게 삼 초를, 삼 초를 줘! 이십오 곱하기 이십오, 이십오 곱하기 이십오, 이십오 곱하기 이십오. 아, 자꾸 잘못 눌렀어. 육백이십오! 진짜 해둥아, 어?
땡.
나한테 안 된다니까.
잘못 눌렀다고?
뭐 잘못 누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 저는 지금 방송을 켜고 있으면 방송을 사람 방송을 키면은 어 진짜 실수하는 그게 되게 많다고요.
잘못 눌렀어?
누를 것도 많고.
히나는 지식이 아니라 타자만 늘어.
나 어때?
사는 뭐게요?
사 느낌표 사 느낌표지 뭐예요? 죽으라고요? 죽을 사? 팩토리얼이 뭔데? 나 지금 고딩인데 내가 그걸 어떻게 하는데?
가시 또 얼굴로 무마하네.
나?
히나는 팩토리얼 몰라.
에? 내가 아는 팩토리는 피노키오 팩토리밖에 없는데?
아 더라. 여긴 어디?
마리오 카트에서 나오는 피노키오 팩토리?
그래 그래 계속 그렇게 얼굴로 싸워봐. 맨날 져줄 테니까.
<laughs> 고맙다. 빠빠이. 히나 꿈꿔. 안녕.